여러분들이 찾는 매트리스, 여러분들이 찾는 매트리스는 좋은 매트리스인가요? 아니면 비싼 매트리스인가요? 자, 반갑습니다. 슈파티비 슈파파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슈파슬립이라는 매트리스 브랜드를 런칭한 지가 한 달이 지났어요. 어, 예상보다 너무 많이 팔렸고 가장 우선시 제일 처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예의치 않게 저희의 실수도 있었고요. 뭐 주문량을 미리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으로 배송과 발송이 늦어지게 한 점, 어, 많이 기다리시게 해드린 점에 대해서 정중하게 사과부터 드리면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어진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러쿵저러쿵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무조건 잘못을 한 부분이고요. 처음으로 제조업에 뛰어들고 전국물류라는 걸 시작하면서 그 시스템이 하나하나 갖춰져 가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밖에 말씀을 드릴 수 없고요. 수일 내로 모든 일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이고 있고 아마 며칠 내로 다 이게 정상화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하고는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제가 한 달 넘게 이제 슈파슬립을 런칭하고 나서 타 제품과 저희 제품이 뭐가 다른지, 그리고 어떻게 구별하시는 게 가장 빠른 건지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세상에 많은 가성비 매트리스들이 있고 너희 건 뭐가 다르냐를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자 한다면, 저희는 이 옆에 있는 이 폼 케이스 방식이 가장 큰 특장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폼 케이스 방식은 뭐냐면은 저희가 매트리스를 만들 때 보통 이제 스프링이 옆으로 만져질 때 가장자리 부분, 엣지 부분이 처지지 않게끔 저희가 시스템을 넣는 부분을 얘기하는데요. 각 회사마다 이거에 대한 방법이 다르고 공법이 다릅니다. 그거를 차이점이 뭔지, 부자재 값이 얼마가 들어갔는지, 뭐가 다른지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가장 일반적인 포켓 스프링, 뭐 이제 독립 스프링이라고 얘기하는데 독립 스프링 구조의 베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가장 옆에까지도 스프링이 다 있는 그대로 나와 있죠. 이 아이는 롤팩 매트리스 전용 스프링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이제 압축을 해서 롤링 포장을 하기 위해서 옆에 어떤 가드 폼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가드 스프링도 안 들어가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압축을 해서 포장할 수 있게끔 만든 건데, 이 아이가 꼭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 아이의 장점은 어, 팀장님, 어, 잠깐만 누워보실게요. <laughs> 잠깐만 누워보십시다. 가장자리에도, 가장자리 최대한 이쪽으로 와서. 포켓 스프링의 역할은 뭐냐면 결국은 체중 분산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세븐존 독립 스프링을 쓰고 있는데 각 체중의 중량에 따라서 스프링이 눌리게끔 되어 있어요. 그런데 얘는 지금 테두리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으니까 장점이라면 각 스프링이 별개로 이렇게 하중을 받게 되죠. 그래서 체형에 따라 많이 눌리는 부분, 안 눌려도 되는 부분 자체가 이렇게 몸의 체형에 따라 굴곡에 따라서 스프링이 각자의 역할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게 롤팩 매트리스의 장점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가장 어쨌든 포켓 스프링을 잘 활용해준다 하는 게 있는데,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사이드 부분 쪽에 가드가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끝에 있으면 끝에 있으면 아무래도 이 부분이 좀 출렁거리고 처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잠을 자면서 바깥쪽으로 잠을 잘 때 이쪽이 좀 출렁거리고 떨어질 것 같은 위험이 느끼니까 같은 퀸 사이즈 매트리스를 사용하신다고 해도 사용할 수 있는 게 약 한 뼘, 반 뼘 정도는 이 안쪽에서 활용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매트리스의 활용 공간이 좀 적어지고, 그리고 혹시라도 사이드 쪽에 앉거나 사이드 쪽에 지금처럼 누웠을 때 끝에 부분이 좀 출렁거리고 약간 좀 멀미나듯이 울렁울렁거리는 단점이 있다. 그래서 다음 제품으로 보완이 되는 건데요. 자, 그 차이점을 눈으로 좀 확인하기 쉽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려면, 지금 매트리스 가장자리 쪽으로 왔을 때 이쪽 이제 엉덩이 쪽에 힘을 받으면서 이쪽이 약간 이렇게 쏠리게 되죠. 그러면서 약간 이제 떨어지지까지는 않지만 주무시면서 약간 불안하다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 단점을 극대화해서 보여드리자면 잠깐 앉아주세요. 그쵸. 자, 이렇게 체중이 앉았을 때 집중되기 시작하면 이쪽으로 스프링이 완전히 밀려나가면서 바깥쪽으로 사이드 쪽에 이렇게 밀려내는, 밀어내는 역할을 하게 되면서 롤팩 매트리스의 가장 큰 단점을 많은 사람들이 사이드 쪽을 활용하지 못한다, 출렁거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가성비 매트리스에서 다음으로 활용하는 다른 매트리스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스프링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스프링이에요. 조금 구조가 다르죠. 보통 가성비라고 매트리스 판매되는 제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런 공법을 씁니다. 이걸 링구라고 하거든요. 사실 별건 아니에요. 상부 하부에 강성이 강한 스프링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고 엣지 스프링이라고 해서 이렇게 처지지 않게끔 스프링 철사를 하나씩 더 걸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대부분의 가성비 매트리스, 심지어는 백만 원이 넘는 매트리스 제품군에도 이런 공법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아까 그 사이드에 앉았던 거에 비해서 사이드 쪽에 되게 강성이 좋아졌어요. 이게 장점이겠죠. 뭐 전체적인 면을 활용할 수 있다. 그리고 보통 가성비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링구로 매트리스를 만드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롤팩 매트리스를 상당히 폄하합니다. 사이드 쪽에 가면 처진다, 뭐, 뭐 떨어질 수 있다, 우리는 이런 걸 썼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모든 제품이 그러겠지만 한 가지 얻는 게 있으면 한 가지 잃는 게 있습니다. 이 링구의 단점을 제가 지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포켓 스프링 세븐 존이니 나인 존이니 원 존이니 포켓 스프링을 사용할 때 목적은 뭐냐면 체압에 맞게 체중에 맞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프링 자체가 변형을 일으켜서 몸에 맞는 텐션으로 지켜준다, 지지해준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옆에 이렇게 두꺼운 강선의 철사가 들어가고 이거를 다시 스프링 하나하나 다 고정을 같이 시켜놨고 이렇게 엣지 스프링이 들어가다 보니까 한쪽이 이렇게 눌렸을 때 여기가 눌리면 옆에까지 같이 눌리면서 포켓 스프링의 역할을 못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누웠을 때 이 철사의 강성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백입니다. 만일 내가 매트리스 사이드 쪽에서 어깨가 이제 걸려 주무신다 했을 땐 얘가 탁 어깨에 걸리는 느낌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영상에서는 그 구별법을 알려드리고 원가까지 다 공개를 하겠다. 롤팩에 비해서 우리는 링구가 들어가면서 롤팩 포장을 하지 않으면서 상당히 제품이 좋아졌다. 우리 제품은 틀리다고 홍보를 하지만 알고 보면 이 제품의 스펙은 얼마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한 팔천 원 정도 들어갑니다. 예, 철사값 말고 들어갈 게 없잖아요. 위에 철사 한 바퀴, 밑에 철사 한 바퀴, 옆에 요만한 철사. 요것도 그 매트리스 부품점에 가면 팔아요. 개당 한 삼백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이드에 링구가 들어가고 사이드가 처지지 않게 방지해주는 기능은 있지만 그게 들어간다 해서 그 원가 가성비를 비교할 때 얘가 원가에 차지하는 비율은 한 팔천 원, 많아야 만 원 될라나요? 그 정도 차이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렇게 어마어마한 기술력이 들어간 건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누워봤던 것처럼 저희 팀장님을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누워주세요. 자, 지금 사이드에 누웠을 때 보시면 사실 스프링을 저희 강성이 좀 좋은 걸 써요. 이 점 영 강성입니다. 참 그 얘기도 안 드렸구나. 저희가 쓰는 모든 베이스 스프링의 강성은 이 점 영입니다. 스프링이 워낙 단단하다 보니까 사이드가 처지는 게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사이드에 몰렸을 때 전혀 처짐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바꿔 말씀드리면 아마 이 친구 지금 누워있지만 난 지금 스프링에 누워있다라는 큰 느낌이 없을 거예요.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가 이렇게 다 같이 잡고 있죠.
포켓 스프링이 제일 강점으로 중점적으로 얘기하는 게 뭡니까? 옆 사람의 흔들림이 전달되지 않는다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포켓 스프링을 쓰고 그 포켓 스프링을 일일이 철사로 다 같이 잡아놨다 보니까 여기서 제가 이쪽에서 여기를 꾹꾹 눌러 흔들다 해도 지금처럼 온몸이 같이 흔들리는 효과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굳이 본넬 스프링을 사용해도 될 걸 왜 포켓 스프링을 썼을까? 이게 제가 맹점으로 저희 슈파슬립을 개발하면서 가장 생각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잘 보시면 충격 전달이 없다, 볼링공 테스트를 하고 뭐를 던질 때 사이드에 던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가운데는 지금 링구가 잡고 있지 않아서 여기는 흔들어도 충격 전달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 볼링공 떨어뜨리고 여기는 안 움직이지만 결국은 매트리스 가장자리에 이용이 될 때 여기서 흔들리면 얘가 눌리면서 전체가 전체가 이게 다, 다 같이 눌리니까 어쨌든 충격 전달이 오겠죠. 자, 어쨌든 뭐 링구가 들어가 장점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앉았을 때 아까처럼 사이드가 처지는 현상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은 여기다 커버를 씌우고 위에다 폼을 올려놓으면 이 제품이 지금 밑에가 딱딱한 건지 같이 울리는지 잘 구별하기는 어렵습니다. 뭐 엄청난 차이가 있진 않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그 폼 케이스 방식의 가드 폼 방식의 매트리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저희 슈파슬립 매트리스 디알마에 들어가는 베이스 스프링의 모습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아까 처음 보였던 케이스, 폼 케이스 안에 포켓 스프링을 이렇게 넣어서 넣어서 만드는 방법이다, 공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정확히 캐치하셔야 되는 부분은 옆에 이렇게 만졌을 때 이렇게 폼이 느껴진다 해서 다 폼 케이스 방식은 아닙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희처럼 아예 폼을 케이스를 만들어서 안에 스프링을 쏙 넣고 만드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 저렇게 스프링 옆에다가 본드를 붙여갖고 본드를 발라서 폼만 이렇게 붙여주는 방식도 있어요. 엣지 가드 폼, 가드 폼 방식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공법이 저희보다 좀 더 쉽고요. 폼 케이스 방식은 거의 매트리스를 두 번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일일이 수작업으로 케이스 폼을 만들고 안으로 포켓 스프링을 집어넣고 엣지에 이렇게 지지, 지지할 수 있는 힘을 주고 그러고 만들었는데 다 수작업으로 만들어야 되고 시간도 되게 오래 걸리고요. 폼의 원가만 해도 한 오만 팔천 원, 육만 원 정도 나오는데 원가도 중요하지만 일일이 핸드메이드로 다 사람 손으로 붙이다 보니까 어, 인건비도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고요. 거기다가 공간, 부피가 많이 차지하다 보니까 제품을 일일이 생산하는 생산량이 나오질 않습니다. 저희가 저희 회사 인력으로는 하루에 폼을, 폼 케이스를 아무리 만들어도 삼십 개 이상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회사에서 이 공법으로 제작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큰 일류 기업에서는 얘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수억 원짜리 기계를 갖다 놓고 만들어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렇다면 만들기도 불편하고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뭐 생산량도 떨어지고 그리고 폼값도 사실적으로 육, 칠만 원, 뭐 오만 팔천 원, 육만 원이다 얘기한다면 사십구만 원짜리 매트리스의 십 퍼센트가 넘는 금액입니다. 제품가의 십 퍼센트가 넘는다. 케이스 값만. 그럼 상당히 비싼 가격이죠. 생산자 입장에서는 그래요. 근데 굳이 왜 그 공법으로 해서 매트리스를 생산했냐 라고 말씀하시면 저희 조교를 불러다가 그 차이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네. <laughs> 자, 누워보세요.
자, 지금 보시면 사이드에 지금 누웠을 때도 전혀 처지지가 않는데 잘 보시면 얘가 스프링과 같이 눌려지면서 이쪽은 전혀 들어가지 않고 어쨌든 포켓 스프링의 기본적인 기능을 최대한 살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엣지, 가드 쪽이 처지지 않으면서 스프링의 제 역할을 가장 충실히 해줄 수 있는 방식이 제가 알기로는 폼 케이스 방식과 다른 공법들이 또 있어요. 뭐 사이드에다가 강성이 다른 스프링으로 엣지를 걸어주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공법이 있는데 저희 회사의 기술력과 제가 알고 있는 공법으로는 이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었고 가장 누웠을 때 숙면을 도와줄 수 있는 좋은 공법이다, 이렇게 판단이 돼서 저희가 좀 불편한 점이 많았어도 좋은 매트를 만들고자 하는 욕심에 이렇게 생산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누워있을 때 체형에 따라 이렇게 스프링이 여기만 쏙 들어가고 이 위에는 전혀 들어가지 않고 힘을 안 받죠. 여긴 거의 힘 안 받는 부분이니까. 그러니까 앞통점에 따라서 스프링이 받는 지지력을 폼이 같이 눌러주면서 스프링의 기능을 저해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앉아주세요. 사이드 쪽에. 자, 지금 앉았을 때 보시면 아까 스프링만 놨을 때처럼 힘 받는 부분만 쏙 들어가면서 지지력을 강하게 받쳐주지만 이쪽, 아까 링구가 있을 때처럼 이쪽, 이쪽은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앉았을 때 보시면 체형에 따라 힘 받는 부분만 폼과 스프링이 같이 상호작용을 하면서 그 부분에만 지지력이 들어가면서 옆에 굳이 충격 전달이나 필요 없는 부분에 힘을 전달하지 않으면서 포켓 스프링의 기능을 가장 충실히 사용해주는 기능이 폼 케이스 가드폼 공법이다. 그래서 저희는 이 방식으로 자재값이 더 들지만 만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구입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사십구만 원짜리, 오십구만 원짜리, 삼십구만 원짜리 매트리스에 대해서 큰 이제 타격이 없으실 거예요. 뭐 그냥 십만 원이 더 비싸다, 십만 원이 더 싸다 정도인데 제조업자 입장에서는 오만 원, 십만 원이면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가 요번에 한 달 동안 판매된 양이 사백 장이라면 오만 원이면 돈이 이천만 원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희 같은 제조업자들은 그 부속의 값 하나하나까지도 다 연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일 가성비 매트리스를 고른다면 이렇게 설명드리기 제일 편하겠네요. 저희가 똑같이 만드는 공법에다가 아까 처음 보신 그냥 그 포켓 스프링, 롤팩용 매트리스 스프링을 걸었다 그러면 지금 저희 사십구만 원짜리 판매가의 매트리스는 사십삼만 원이 되는 거고요. 그 앞에 이제 링구를 걸었던 엣지 스프링이 들어갔던 중간에 매트리스를 사용한다면 사십사만 원이 될 거고요. 저희가 이렇게 폼 케이스 공법을 했을 때 사십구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성비 매트를 구입하실 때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착안해야 될 베이스에서 일단 돈이 오륙만 원 차이가 나면 제 생각에는 어차피 비슷비슷한 매트라면 저희처럼 폼 케이스 공법을 하지 않은 매트리스라면 오히려 돈이 한 오륙만 원 더 싸야지 되지 않나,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말이 나온 김에 저희 매트리스 디알마죠. 디알마 매트리스 내부 층 구조까지 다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사이에 원래는 이제 고장력, 고탄성의 펠트가 들어가는데 어, 지금 매트리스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요 위에 펠트가 한 장 붙고 요 위에 이제 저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폼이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뭐 각 브랜드들마다 자기들이 자기들의 폼에 대해 어필을 하는데 저희는 뭐 폼에 이름을 붙이지 않았어요. 음, 뭐 에코그린 폼, 클라우드 폼 이런 건 다 회사가 만들어낸 이름이지 폼에 그런 네이밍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컴포트 폼, 서포트 폼, 베이스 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겉으로 보시면 거의 스프링이 없는 매트리스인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보시면 각각의 밀도가 다른 매트리스와 통기를 하기 위해서 이런 기능을 넣어서 매트리스를 완성을 하고 이후에 마지막으로 원단 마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누웠을 때 이런 텐션감이 나온다, 이런 포근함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겉에 매트리스가 이렇게 폼 마감이 되면 이게 메모리 매트리스인지 스프링 매트리스인지 구별이 안 갈 정도로 이렇게 매트리스가 마감이 되는데요. 어, 매트리스가 이렇게 마감되고 이게 끝은 아니에요. 충전재가 더 많이 들어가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 포근함을 잡아주고 항습과 소취 이런 걸 잡아주는 기능적 원단이 또 들어가는데 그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여담인데 제가 왜 이렇게 내장재를 다 보여주냐면 저희가 지금 공격을 많이 받고 있죠. <laughs> 원가 공개를 하고 막 뭐 대단한 게 아니에요 했더니 뭐 발신자, 발신자 표시 제한? 그걸로 전화가 와갖고 막 너희 제품을 갖다 썰겠다, 뜯었겠다, 니네는 얼마나 잘 만들길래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굳이 불편하게 뜯지 마시고 제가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릴 테니까 문제점이 있는 부분이 보이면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으로 올라가는 원단까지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뭐 옷 벗는 것 같다. 다 보여드리는 것 같다. 자, 여기까지가 올라왔을 때 저희 매트리스의 모든 이제 알몸, 속을 다 보여드리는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그냥 토퍼가 한 장 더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여기서 뭐 양심 고백이라고 할까요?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올라오는 마지막 패딩 누빔의 충전재 두께만 해도 지금 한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이 안에 누빔돼서 들어가 있는 파이버 솜이 있습니다. 저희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디알마가 있고 디알마 블랙 매트리스가 있어요. 그래서 디알마 블랙에는 독일 마크가 붙었고 독일의 스마트 에이지라는 회사랑 스마트 셀을 적용했다라고 돼 있었는데, 어쨌든 제품의 구별력을 둬야 되니까 그 제품에 좋은 제품을 썼다고 어필한 건 사실이었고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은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디알마 매트리스에도 스마트 셀이 들어갔습니다. 스마트 셀은 뭐냐면 독일 스마트 에이지가 특허받은 그 파이버 솜인데요. 안에 아연이 포함되어 있어갖고 이 안에 지금 소취와 항균 기능이 포함된 솜이라고 보시면 돼요. 누빔 솜인데, 저희가 일반적인 솜을 쓰나 파이버 솜을 쓰나 원가 차이가 사실은 대량으로 매입하면서 큰 차이는 안 나요. 어, 블랙에만 쓸까 하다가 굳이 차이도 안 나는데 좋은 거를 뭐 블랙에만 느낌 뭐 해서 저희 홈페이지나 쇼핑몰에 어필하진 않았지만 저희가 디알마에도 사실은 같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누워보시면 이 안에 충전재 안에 스마트셀이 들어가면서 마지막에 그 손님들의 포근함과 안에 땀 같은 걸 흘리셨을 때 소취 냄새 안 나게 하고 항균까지 잡아주는 처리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그럼 디알마 블랙은 뭐 똑같은 매트리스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그 안에는 또 마이크로 포켓이 들어가고요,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양모가 들어가고요, 에스에스지 폼이라는 뭐 특허받은 또 폼이 들어가서 어쨌든 차별점은 있고 두께도 훨씬 두껍고, 그 차이점은 손님들이 누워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비싼 만큼 비싼 값어치는 하겠죠. 뭐가 더 들어갔으니까. 자, 제가 이렇게 내장재를 다 보여줬다는 건 뭐죠? 고객들이 혹시라도 매트를 찢어보거나 경쟁사에서 제품을 해체했을 때 나는 이미 다 보여줬고 지금 보여준 거와 다르다 했을 때는 그 민형사상 책임을 다 지겠다는 얘기고요.
가구업계에 이십 년 동안 있으면서 판매를 해보면서 참 씁쓸한 적이 많았습니다. 저희 회사도 이 매트리스를 회사에서 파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얘는 온라인 판매용 제품이고 어, 저희 원가 공개에서 마진율을 아시겠지만 이게 매장에서 판매가 일어난다면 저희 매장은 어쨌든 월세도 있고 공간이 삼백 평이 넘고 하면서 고정비 지출 비용이 많은데 요 정도 유통되는 마진을 갖고 회사가 돌아갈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저희가 슈파슬립을 런칭했고 전시장과 쇼룸은 있어야 되다 보니까 저희 본사에다 전시를 했습니다. 저희 회사 대리점이 전국에 다 있는데 그 대리점에 가셔도 이 매트리스 누워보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품가에 유통 마진이 포함되지 않았죠. 무슨 뜻이냐면 대리점이 전시해놓고 판매를 했을 때 그 대리점한테 줄 마진이 있습니다. 뭐 이십만 원이든 삼십만 원이든 사십만 원이든 대리점에 마진을 줘야 하는데 그 대리점 마진이 포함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본사에만 전시를 해놓고 파는 건데, 제가 씁쓸한 부분은 뭐냐면 매트리스를 많이 보러 오시는 고객도 있고 일반적인 가구를 보러 오시는 고객도 있습니다. 그분들한테 제가 자신 있게 이 매트리스를 추천한 적이 있어요. 근데 더러의 고객님들은 누워보지도 않으세요. 어, 이 매트리스는 사십구만 원짜리인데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러면 저한테 항상 하시는 얘기가 있어요. 어, 매트리스는 전 좋은 거 살 거예요. 이런 거 쓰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그걸 듣는 제 입장에서는 좀 씁쓸하더라는 거죠. 매트리스를 제조하는 제조업자 입장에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찾는 매트리스, 여러분들이 찾는 매트리스는 좋은 매트리스인가요? 아니면 비싼 매트리스인가요? 저희 슈파슬립은 좋은 매트리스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비싼 매트리스를 찾는 분들은 비싼 매트리스를 파는 브랜드로 가시면 됩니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